촌촌촌
좋은 일 있어?
어.
무슨 좋은 일?
어?
무슨 좋은 일 있어?
어. 왜 갑자기 방이 조그매 보이지?
어?
쫀쫀쫀 쫀쫀쫀 쫀.
무슨 좋은 일 있는데?
어?
무슨 좋은 일 있는데 나도 좀 알려줘.
아니 그냥 아, 뭐 저기 아 그냥 촬영하는 거지. 쫀쫀쫀 쫀쫀쫀 쫀. 쫀쫀쫀 쫀쫀쫀 쫀. 오빠가 있어서 오빠가 항상 내 옆에 있잖아.
왜 이러는 걸까요?
<laughs> 왜?
나 없이 할 수도 있잖아.
왜 못해? 절대 못해.
왜?
아무것도 못해.
왜?
바보야. 난 오빠 없으면 바보야. 난 바보야.
왜 당신 왜 나 없이는 일 못해?
어?
나 없이는 왜 일 못하냐고.
우리 둘밖에 친구가 없다.
어?
<laughs>
아니 일을 나 둘밖에 안 하긴 하지만 나 없이도 당신 혼자서 포장도 하고 할 수 있잖아.
할 수 있지. 할 수 있는데 당신이랑 같이 있는 게 좋아.
음. 에휴, 끝났지?
응?
끝났지 이제?
어. 이제 내 몫입니다. 나의 차례가 돌아왔습니다. 예!